안녕하세요. 3분차이입니다. TV를 보면 이런 뉴스를 많이 접하게 되죠. 또 이런 뉴스도 자주 보게 됩니다. 법에 대해 관심이 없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형과 선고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구형과 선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구형은 재판에서 검사가 하는 것으로 형벌을 요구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판결을 하는 판사에게 이 정도의 형량을 피고인에게 내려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단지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의견에 불과하죠. 반면 선고는 재판을 담당하는 판사가 내리는 것으로 선언하여 널리 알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고가 내려지면 피고인의 유무죄와 형량이 결정됩니다. 선고가 진짜 재판의 결말인 셈이죠. 구형은 사건의 규모를 알 수 있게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선고와 혼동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인들은 검사의 구형 보도만 보고 실형을 받은 줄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지요. 우리나라는 공정한 재판을 위해 한 사건에 세 번의 심판을 받는 3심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재판이 끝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선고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피고가 범죄자 취급을 받아서는 안 되겠죠. 이것이 바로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의 구형만 가지고 피고를 죄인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구형은 검사가 형벌을 요구하는 것이고 선고는 판사가 형벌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구형과 선고, 이제 그 차이를 아셨나요? 3분에 얻는 상식의 차이, 오늘의 3분 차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